사랑하는 갈릴리교회 성도 여러분, 어떻게 평안하셨나요? 부활의 주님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한국 근대사를 돌아보면 실로 기적의 연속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혹독했던 일제강점기, 그리고 6.25 동란의 그 처참한 폐허 속에서도 세계사의 그 유례를 찾을 수 없는 놀라운 영적인 성장과 경제 성장을 우리는 이루어왔습니다. 그러나 그 놀라운 엄청난 기적의 배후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헌신, 그리고 사랑의 손길이 있었음을 우리는 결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영적으로 보면 100여 년 전 이 땅은 실로 복음의 불모지였습니다. 어느 선교사의 기도처럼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둠뿐이었습니다. 메마르고 가난한 땅, 경계와 의심, 그리고 멸시와 천대, 그리고 불신앙의 인습이 깊이 자리하고 있는 그런 저주받은 그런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언더우드와 아펜젤러 선교사를 필두로 해서 수많은 젊은 선교사들이 이 땅에 와서 복음의 씨앗을 뿌리다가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하나의 밀알처럼 죽어갔습니다. 또한 6.25 동란 때에는 유엔을 중심으로 무려 22개 국가의 젊은이들이 이 땅에 와서 함께 피를 흘렸고요. 이 전쟁으로 인해서 민간인과 군인을 포함해서 무려 250만여 명의 사상자를 냈는데, 이 수많은 전쟁 고아들과 폐허가 된 잿더미가 된 이 땅을 재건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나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사랑의 손길을 보내왔나요? 의료 또 물적 자원을 비롯해서 수없이 많은 사랑의 원조를 해온 것이 사실이죠. 만약에 이런 도움의 손길이 없었다고 한다면 어떻게 오늘의 대한민국이 가능했을까요? 어떻게 오늘의 한국교회가 가능했을까요?
이제 그 사랑의 빚을 갚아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이에 우리 갈릴리교회가 오는 가정의 달 5월 9일 희망친구 기아대책과 함께 생명과 나눔의 선교주일을 갖고자 합니다. 저 아프리카 탄자니아의 아동들을 가슴에 품고 빵과 복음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고자 합니다. 생명운동, 사람운동, 사랑운동은 갈릴리교회의 오랜 비전이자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꿈입니다. 이제 갈릴리교회가 미래 100년을 내다보면서 세계 열방을 가슴에 품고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드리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놀라운 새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일하심에 축복의 통로가 되고 사랑의 통로가 되고 기적의 통로가 되고 복음의 통로가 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차케차케 CDP 센터에서 사역하고 있는 기아대책 김금은 선교사입니다. 코로나19 상황 가운데 교회 공동체를 주님께서 늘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길 기도합니다. 저희 탄자니아는 일찍이 코로나 상황을 종결하고 지금은 일상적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오는 5월 9일 주일에 기아대책과 함께 갈릴리교회 김영복 담임 목사님과 성도님들께서 생명과 나눔의 선교예배를 통해 탄자니아의 어린 영혼들을 위해서 마음을 함께 해주심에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차케차케 센터에서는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좋은 변화들을 많이 일으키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선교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영적 입양을 통해서 탄자니아와 아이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으로 자라나고 이 땅이 복음의 능력으로 계속 회복되어지도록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갈릴리 교회와 모든 분들과 항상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고맙습니다.